창세기 3장 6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3장 6절 말씀 우선 한글로 부터 읽고 영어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자가 보니 그 나무가 먹기에 좋고 눈으로 보기에 아름다우며 사람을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러운 나무이므로 그녀가 그 나무의 열매를 따서 먹고 자기와 함께한 자기 남편에게도 주매 그가 먹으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영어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When 이라는 것은 and 그리고 when, 이 when이라는 것은 뒤에 보통 when이 나오고 이렇게 주어 동사가 이렇게 나오고 쭉 콤마 찍히고 다시 또 이렇게 주어 동사가 나옵니다. 이것은 when이 이끄는 부사절이죠. 이렇게 접속사가 나오고 주어 동사가 나오고 또 콤마가 찍히고 또 주어 동사 나오는 형태. 이것은 해석을 어떻게 하느냐면 주어가 동사할 때 주어가 뭐뭐 하다라고 해석이 되어져야 됩니다. 그러므로 when 뒤에 주어가 어디냐 하면 바로 the woman이죠. 그 여자가, 이게 주어죠. 이게 동사 나옵니다. 여기 바로 접속사 when이죠. 뭐뭐 할 때입니다. 이때 when은 뭐뭐 할 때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접속사 주어 동사는 주어가 동사할 때라는 뜻이죠. 자, 그러면 여자가, 이건 saw라는 것은 원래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 번째 알다라는 뜻도 있고 두 번째는 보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여기서는 보다의 과거죠. 그래서 여기서는 알다냐 보다냐 뒤에를 보면 대번에 알 수가 있습니다. That 이하 사실을 알았다 이 말이죠. That 이하 사실을 보았다는 것은 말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that 이하는 문장이기 때문에 문장을 본다는 말은 말이 안 되죠. 그렇기 때문에 영어식으로 해석하면 that 이하 사실을 알았을 때 that 이하가 뭔지 일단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나무가 was good for, 좋다는 것이죠. 먹기에 좋으며, 그리고 또 that이 하나 더 있죠. 이거 첫 번째 that이고 이건 두 번째 that입니다. 또 뭐냐면 그것은 바로 이 위에 나오는 the tree를 가리키죠. 예, the tree, 여기에 the tree를 가리킵니다. 이거는 is 대명사 가리키는 것은 바로 위에 나온 the tree입니다. 그 나무가 was pleasant to the eyes, was pleasant to the eyes죠. 눈을 굉장히 즐겁게 해준다는 사실을 알았을 때 이 말이죠. 여기서는 결국은 원래 pleasant라는 것은 아름다운 뜻도 있고요.
또 굉장히 또 굉장히 기쁘게 해주는 이런 뜻이, 그 기쁘게 해주는 이런 뜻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뭐냐면 어떤 나무냐면 여기 앞에 실제로는 it was가 생략된 형태라고 보면 되겠죠. 그래서 to be desired 할 만한 나무였더라는 거죠. 이 desired라는 것은 여기 coveted라는 뜻이죠. coveted. 이 coveted는 탐스러운 이런 뜻입니다. 원어에 보면 이렇게 탐스러운 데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to make 목적어 보어입니다. 이것은 목적어가 one이죠. 목적어를 wise, 보어하게 하다. 보어, 여기서는 wise가 현명한이죠. 현명한. 즉 사람을 현명하게 만들 정도로 탐스러워 보이는 나무였다라는 사실을 그 여인이 알았을 때 이런 뜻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걸 보고 보았을 때라고 거의 많은 번역판, 개역판뿐만 아니라 모든 번역판들이 거의 대부분이 그 여자가 보니 이렇게 번역이 다 해놨습니다. 여자가 보니 그 나무가 먹기에 좋고, 여자가 보니 그 나무는 먹음직하고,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하고 이렇게 전부 다 했는 것은 킹제임스식 영어 해석에서 나온 것이 아니고 그대로 카피한 겁니다. 이 개역 성경 그대로 카피한 것입니다. 그리고 또 일본어 성경, 중국 성경 이렇게 카피한 형태의 것이 되겠습니다. 영어 성경은 그렇게 해석이 되지 않습니다. 영어 성경 분명히 접속사 주어 동사는 주어 동사가 뭐뭐 할 때 주어 동사다 이렇게 명백히 나눠짐에도 불구하고 이 킹제임스 여기 흠정역에서도 제가 볼 때는 여자가 보니 그 나무가 먹기 좋고 이렇게 놨습니다. 이건 영어식 해석이 제 개인적으로 볼 때는 지금 영어식 킹제임스식 해석은 아니라고 이렇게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번역자의 의도가 어떤지 간에 하여튼 영어 성경책을 번역하는 그 사람을 우리가 저는 개인적으로 다 존경합니다. 자, 그 다음 계속 봅시다. She took. 자, 여기 she <clears throat> took. 이 번역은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자, 여기 뭐 she, 그녀가 took 취했다는 것이죠. From the fruit, 그 열매로부터 취한 것입니다. 그 나무로부터 나오는 열매죠. 그 나무로부터 나오는 그 열매, thereof라는 것은 뭐뭐로부터, 그것으로부터라는 뜻이니까 그 나무로부터 이 말이죠. 그 나무로부터 나오는 그 열매를 그 여자가 취했습니다. took, 취했습니다. 그래서 취해서 어떻게 했냐면 and did eat, 먹었다라는 거죠. 이거 먹었다라는 거죠. 그냥 ate 해도 되는데 왜 여기 먹었냐면 이 did는 강조죠, 강조. Do를 사용한 강조입니다. 그래서 강조했습니다. 그 여자가 먹었더라 이 말이죠. 그리고 또한, 또한 자기가 먹고 또한 주었더라는 거죠. 누구에게? unto라는 것은 요즘 말로 하면 to죠. 누구누구에게. 누구에게 주었습니까? 바로 her husband, 그녀의 남편에게도 주었더라 이 말이죠. 또한 주었다 이 말이죠. 자기도 먹고 또한 그녀의 남편에게도 주었더라. With her, 그녀와 함께하는 그녀의 남편에게 주었습니다. 그래서 세미콜론 나오고 그랬더니 and 그가, 그걸 누구를 가리키는 바로 앞에 그녀의 남편이죠. 그녀의 남편이 이것도 마찬가지 did eat, 먹었더라. 그죠? 여기 그냥 ate라고 하지 않고 이렇게 그냥 did eat 해서 먹은 것을 강조하는 것입니다.